안녕하세요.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양평군 개군면에 위치한 주택을 한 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주택 생활권도 상당히 좋고 마을 진출입로 여건도 좋은 주택입니다. 지금 요 보시는 바와 같이 조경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근데 마을 초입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도 어, 나무들이 참 많아서 좀 깔끔하게 정비된 마을로 보여집니다. 요 계단 밑쪽으로 주차를 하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저 안쪽으로는 차량이 바로 진입 가능한 주차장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우선은 요 안쪽에 텃밭 공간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. 어, 텃밭 공간과 잔디를 깔끔하게 잘 분리를 해 놓으셔가지고 어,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은 주택입니다. 그리고 주택 주변으로도 이렇게 단층 주택들이 어우러진 마을이다 보니까 어, 이렇게 조금 편안하고 안락한 전원 마을의 느낌이 있어요. 그 요 뒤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차량이 차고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. 어, 주차 차고도 마련이 되어 있고 조경이나 뭐 잔디 관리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된 상태인 주택입니다. 이 주택의 매매가가 사억인데요. 어, 시세 대비 조금 괜찮은 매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이 주택을 이제 매수하시면 이제 조경이나 텃밭 부분은 기존에 깔끔하게 관리된 상태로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텃밭 공간도 생각보다 넓습니다. 요 아궁이 뒤쪽으로도 지금 텃밭 공간이 넉넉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요 앞쪽으로도 지금 크게 텃밭 공간을 쓰고 계셔서 뭐 요 정도의 텃밭 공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조경 관리 상태가 워낙 좋기 때문에, 그리고 요 주택 앞에 포치에서도 여가를 즐기실 수가 있고, 여기는 이제 바깥 부분인데 벽난로를 두셨어요. 그래서 이제 본채하고 창고하고 연결되는 공간도 또 바닥이랑 이 벽난로를 다 해놓으셨어요. 어, 주택 내부 안쪽으로는 거실에서 보이는 뷰가 상당히 아름답고요. 네, 워낙 조경 관리를 잘한 집이다 보니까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. 이 주방이랑 거실이랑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음, 뭐 세컨하우스뿐만 아니라 실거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뒤쪽으로도 좀 넉넉한 창고를 다 확장을 해 놓으셨어요. 근데 이제 짐이 많으신 분들도 이 창고나 이 옆에 창고를 잘 활용을 하면 뭐 충분히 짐 많으신 분들도 살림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안방이랑 화장실, 화장실이 붙어 있고요. 어, 여기에 이제 또 다른 방, 붙박이장 방이 있고, 여기에 이제 세면대와 욕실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 본채 같은 경우는 방 두 개, 욕실 두 개, 그리고 거실과 주방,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창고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근데 이 공간을 이렇게 썬룸 공간처럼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작업실로 쓰셨다고 하는데요. 이제 주거를 하면서 작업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이 주택이 조금 용도에 잘 맞을 것 같아요. 이분은 이 안쪽으로 작업실 겸 이 주거를 조금 해놓으셨어요. 티비나 침대, 스크린, 뭐 책장, 뭐 요런 것들을 조금 갖다 두신 것 같아요. 근데 본채 별채로 나눠서 공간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주택의 매매가는 사억입니다. 현장 답사 원하시면 미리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